안녕하세요. 백세시대입니다. 여러분, 지금 드시는 그 음식들, 혹시 간을 망가뜨리고 있는 음식인지 아니면 간을 되살리는 음식인지 확실하게 알고 드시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피곤하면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보다 먼저 늙고 있는 건 바로 간입니다. 그리고 그 간을 늙게 만들고 있는 가장 강력한 원인, 그건 식습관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한두 가지가 여러분의 간을 천천히 늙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간 건강은 식단만 바꿔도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회복합니다. 오늘은 간을 망치는 음식과 간을 되살리는 음식, 그리고 시니어 분들이 현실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식단 루틴까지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러분의 피로와 회복력을 변화시키는 시작이 될 겁니다. 건강식단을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가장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 간에서 가장 싫어하는 음식이 뭔가? 이걸 모르면 아무리 좋은 음식 먹어도 효과가 나지 않습니다. 1. 흰 탄수화물 간 지방을 만드는 1순위. 흰쌀밥, 흰빵, 국수, 라면. 이 음식들이 여러분의 간을 가장 빠르게 늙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 탄수화물들이 흡수되면서 바로 간에서 지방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침에 식빵, 점심에 라면, 저녁에 밥과 국. 이 조합이면 간이 쉴 틈이 없습니다. 나는 술을 안 마시는데 왜 지방간이 나왔지? 라는 분들 90%가 탄수화물 지방간입니다. 이 설탕과당 간을 직접 공격하는 단맛. 여러분이 드시는 커피믹스, 과자, 빵, 아이스크림, 음료. 여기 들어있는 과당은 간에서 직접 분해해야 하기 때문에 간의 피로를 극도로 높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즐겨 드시는 달달한 간식은 몸에는 위로가 될지 몰라도 간에는 독입니다. 3. 튀김과 마가린 간 해독 시스템 마비. 튀김, 마가린, 쇼트닝 들어간 빵, 도넛, 패스트푸드. 이 음식들은 간에서 해독해야 할 산화지방을 잔뜩 만들어냅니다.
간이 가장 힘들어하는 지방입니다. 이 음식들을 줄이기만 해도 간 피로는 빠르게 개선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간을 되살리는 식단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서 소개하는 4가지 음식은 의학적으로 간의 해독 작용과 대사 기능을 직접적으로 돕는 주요 식품들입니다. 1. 브로콜리. 간 해독 효소의 스위치 ON. 브로콜리에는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간의 독성 물질을 분해하는 속도를 2배 이상 높여줍니다. 조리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살짝 데치기, 올리브유 몇 방울, 소금 아주 약간, 또는 그냥 샐러드에 넣기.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일주일에 3번만 먹어도 간 수치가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이 양파간 염증을 낮추는 항산화 식품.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은 간 염증과 지방 축적을 줄여주는 천연 항산화제입니다. 특히 추천드리는 조리법은 양파를 볶아서 계란과 함께 생으로 샐러드에 넣기, 고기 요리에 곁들이기. 이렇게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3. 단백질. 간 재생의 핵심 재료. 간 세포는 손상돼도 계속 새로 만들어지는 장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단백질입니다. 계란, 두부, 닭가슴살, 생선. 이 네 가지를 우선 챙기시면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간 대사도 약해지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필수입니다. 4. 녹색 잎채소. 간 지방을 줄이는 클로로필 식단. 시금치, 배추, 샐러리 같은 녹색 채소들은 간에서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시금치는 간 지방 감소에 효과가 높습니다. 예시 조합으로는 시금치 달걀, 배추 두부, 샐러리 닭가슴살. 아주 훌륭한 간 회복 식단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는 잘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그 음식들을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나는지 식사 루틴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 아침 간을 깨우는 가벼운 식사.
간이 아침에 가장 힘든 이유는 밤새 해독과 회복을 하느라 많은 에너지를 소모했기 때문입니다. 아침엔 가볍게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추천 메뉴. 삶은 계란 12개, 토마토, 두부구이, 바나나 반 개, 브로콜리 요거트 무가당. 절대 피해야 할 메뉴. 식빵 잼, 국수류, 커피 믹스, 단 음식. 이 점심간이 좋아하는 단백질 중심. 점심은 비교적 든든하게 드셔도 됩니다. 대신 단백질 중심으로 구성하세요. 추천 메뉴. 닭가슴살 샐러드, 두부조림 밥 반 공기, 생선구이 채소 반찬. 피해야 할 메뉴. 튀김, 짜장면, 짬뽕, 제과점 빵. 3. 저녁 간을 쉬게 하는 정리 식사. 저녁은 간이 회복 모드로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따라서 과한 탄수화물은 금물입니다. 추천 메뉴. 채소 단백질 위주. 두부 김치 과하지 않게. 버섯 계란. 단 식품 대신 원물 식품으로. 떡보다 고구마, 빵보다 삶은 감자. 식사 전 물 한 컵. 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과일은 식간의 소량만. 과당이 많습니다. 특히 포도 수박은 과다 섭취 금지. 간식은 견과류나 채소로 대체. 쿠키 한 봉지가 간에 주는 부담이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하루 단백질 5070g 목표. 시니어는 더 중요합니다. 기름은 올리브유로 교체. 간 지방이 줄어듭니다. 저녁 7시 이후 음식 금지. 간 회복에 가장 결정적입니다. 간이 살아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놀랍도록 단순합니다. 그들은 하나만 꾸준히 합니다. 매일 브로콜리, 매일 물 68컵, 저녁 단식, 단백질 충분 섭취, 빵 과자 줄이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단 하나만 꾸준히 해보세요. 한 달이면 피로가 줄고, 붓기가 빠지고, 배둘레가 줄고, 아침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간이 살아나면 몸 전체가 살아납니다. 여러분, 지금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간을 망치기도 하고 반대로 되살리기도 합니다. 간은 여러분의 몸 전체를 책임지는 장기입니다. 그리고 가장 고마운 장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간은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단과 루틴, 단 하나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백세시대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